오늘 우리는 선교 대회를 또 함께 준비하고 또 우리 선교 대회 때 있을 또 메시지를 또 받은 날인데, 선교 대회에 앞서서 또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또 은혜 받고 또 이 선교 대회에 참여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또 주일 예배 가운데 또 드리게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수많은 이런 선택들을 또 결정들을 하면서 살아가죠. 여러분, 오늘도 교회를 갈까 말까 또 선택하고 결정하고, 또 내일도 여러분이 손님을 받고 손님과 얘기하면서 선택하고 결정한 일들을 여러 가지로 이렇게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일날 예배 드리는 이 주일 예배는 뭘 하는 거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그 뜻을 이렇게 듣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그 뜻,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그 뜻을 언제요? 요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주일 예배는 어떻게 되느냐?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로마서 12장 1절에 보니까 우리가 드리는 영적인 예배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세대가 그렇게 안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그 뜻을 찾기보다 내 뜻, 내가 원하는 것, 내가 하고 싶은 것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그 뜻을 너희가 분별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주일날에는 분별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주일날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은 우리가 분별하기 위해서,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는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서 분별하기 위해서 우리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멘.
그래서 여러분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2절에서 22절에 보시면은 우리를 향하신 그 뜻이 뭐냐고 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그 뜻이 뭐냐고 했을 때 12절에는 지도자들을 위해서, 너희 지도자들을 위해서 존경해라 라고 했어요.
아멘.
지도자들, 하나님이 세우신 그 지도자들을 존경해라. 또 두 번째로는 마음이 연약한 자, 마음이 상한 자들을 도와줘라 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얘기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우리에게 취하라 라고 되어 있어요. 취하라. 선한 것을 취하라. 여러분, 선한 것을 취하라는 말은 여러분 그거 사냥꾼이 좋은 동물을 딱 봤을 때 그걸 어떻게 해서든 잡아내려고 막 하듯이 어떻게 해서든 그걸 잡아서 이렇게 취하는 것처럼 그것을 취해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뭐라 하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개인 개인에게 뭐라 말씀하시냐면 항상 기뻐하라.
아멘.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리고 뭐라고 되어 있냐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성령을 소멸치 말고, 성령이 막 데살로니가 교회에다 막 역사하고 있는데 야, 이거 무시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이 한 사람 한 사람들에게 막 역사하고 있는데 그걸 소멸치 말고 이제는 선한 것을 분별하고 선한 것을 위하여 너희가 달려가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그 선택과 결정, 우리도 가끔씩 할 때가 있죠. 그리고 내 뜻이 아니라, 내 뜻을 관철시키는 시간이 아니라 이 예배 시간은 하나님이 나를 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그 뜻을 분별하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 각 사람에게 뭘 하시느냐? 여러분, 신명기 11장 9절에서 12절에 보니까 우리에게 너 애굽에서 살던 거 청산하고 이제는 내가 돌보아주는 땅으로, 내가 돌보아주는 땅에서 너 있어 볼래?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너가 애굽에서도 여러분 많은 부분들을 얻어서 소득을 얻고 이렇게 재산을 얻고 했었거든요. 애굽에서도 그랬습니다.
애굽에서도 그냥 아무런 대가를 주지 않는 것들이 아니라 내가 발을 밟으면은 거기에 대한 대가, 그런 대가를 애굽에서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 말고, 애굽에서 말고 내가 돌보아주는 이 땅에 한번 있어 볼래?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구원받은 백성에게, 다시 말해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사람들에게 내가 돌보아주는 땅에서 너가 한번 있어 볼래? 내가 돌보아주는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비가 흡족하게 내리는 그 땅인데 너가 그 가운데 한번 있어 보겠니? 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 있어요. 지금 우리도 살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땅에서 예전에는 어떻게 노력하고 받아내고 또 취하고 해서 소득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우리에게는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나님이 돌보아 주시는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명기 11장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좀 빨리 끝내야 되는데, 여러분 신명기 11장 9절에서 12절 이렇게 또 보시면은 그 이하를 보세요 한번. 13절에 보니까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섬기면, 이렇게 됐잖아요. 그 내용이 어디냐? 아까 데살로니가전서 5장 15절 21절이에요. 그것을 너희가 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선명하게 뭐라 하시냐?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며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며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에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며 너희는 스스로 삼가하고 두렵건대 마음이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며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 애굽 땅에 있을 때에는 이랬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돌보아 주시는 땅에 있을 때에는 이른 비와 늦은 비. 아까 장로님하고 얘기를 하는데 농사일이 너무 예쁘다라는 거예요. 막 새싹들이 막 경주하듯이 막 자라는 걸 보면서 예쁘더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늦은 비와 이른 비를 하나님이 적당하게 내리신다.
우리 장로님은 더 그걸 말씀을 더 이해하실 거예요. 장로님 땅을 갖고 있기 때문에, 땅에서도 농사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땅에 비를 흡족하게 내리시고 연초부터 연말까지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단 조건이 있어. 단 조건이 뭐냐? 이렇게 돼 있어요. 13절에 너희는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며 마음에 두며 그리고요 그 뜻을 다하여 섬겨라. 이렇게 할 때 라고 되어 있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예배 시간이 하나님이 돌보시는 그 땅 가운데 여러분이 시작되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 여기가 하나님의 눈이, 하나님의 귀가, 그죠? 하나님의 손이 하나님 이 예배 가운데 나를 하나님이 붙드시는 시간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여러분 현장에 다 나가보시라니까요. 하나님은 어떻게 해가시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채워가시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지. 이거는 복을 받자, 복을 안 받자, 내가 저주 받지 말도록 하자, 내가 축복을 받는 걸로 가자, 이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여기에 있을래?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좀 빨리 하자면 하나님을 떠난 이후로 사람들이 어떻게 됐느냐라고 했을 때 창세기 3장 16절에서 20절에 이 땅에 딱 머물게 된 겁니다. 남자도 재앙, 여자도 재앙, 동물도 재앙, 땅도 재앙인 것입니다. 아무것도 될 수 없는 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 하냐, 애굽처럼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니네 그 땅 밑을 갈고 그리고 씨를 뿌려야지만 네가 소산을 먹을 수 있을 거야. 여자들은 애굽에 있었던 것처럼 해산의 고통을 얻어야지만 너희가 살아가게 될 거야. 뱀도 얘기합니다. 자연을 보고 있다 얘기도 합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떠난 순간부터 모든 것이 재앙과 모든 것이 안 될 수밖에 없는 땅으로 바뀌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거는요, 보이지가 않아. 이것은 내가 피해갈 수 없고 도망갈 수도 없는 땅인 것이에요. 사람들이 거기에 다 머물러 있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신명기 28장에는 너희가 나가도 재앙이고 들어가도 재앙이고 만져도 재앙이고, 사람들과 대화하잖아요. 이 사람이 너로 인해서 재앙을 받는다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심각한 얘기예요. 가만히 있어야 돼. 진짜 내 다른 데다 민폐를 안 주려면 가만히 있어야 되는 것이죠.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민폐를 안 주려면 가만히 있는 게 다른 사람을 살리는 방법이라.
이렇게라니까요. 내가 여기 그대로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일본 사람들 얼마나 정직한지 집에 있잖아요. 집에서 다른 사람 피해 안 주려고 자기 혼자 히키코모리처럼 앉아있는 거예요. 막. 왜 나가면은 재앙, 여기도 재앙, 요 만지면 재앙, 저기도 가도 재앙, 밟아도 재앙. 아유, 그렇게 하지 바에 나 혼자 그냥 죽자 이렇게 해가지고 히키코모리처럼 여기 밑에 앉아서 있는 거죠. 저는 양심적이다. <laughs> 양심적이다. 굉장히 양심적이다. 일본 사람들은. 이상하게 들더라니까요. 여러분, 지금 막 돌아다니는 사람들 한번 보시라니까요. 칼을 가졌으면은 칼을 가지고 막, 망치를 갖고 망치를 가지고 막, 차를 갖고는 차를 가지고 막, 민폐죠, 민폐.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지금 사회 문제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지금 사람들이요, 여기 내가 있는 거를 잘 모르더라니까요. 이걸 내가 벗어날 수가 없는 겁니다. 이 운명에서 내가 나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죠? 한 가장의 가장도, 한 가장의 엄마도 여기에 있다 보니, 이 가운데 있다 보니 노력하고 수고하고도 한계가 있잖아요. 수고하고 한계가 오니까요, 그냥 놔둬버리는 거죠. 방치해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것을 운명이며 그거를 팔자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알았어요. 아, 이렇게 살 수는 없겠구나. 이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냐. 아, 예배를 드려야 되는구나. 아, 예배를 드리는 것밖에 없구나 했는데 가인이요, 그죠? 거기에서 살인이에요. 예배 가운데 너무 답답한 거예요. 예배 가운데 은혜를 못 받는 거예요. 예배 가운데 방향을 못 찾겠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답답하니까 그 아벨을 딱 죽이잖아요. 지금 사람들이요, 창세기 6장에 야, 그러면은 뭐지? 뭔가 영적인 것들이 뭔가 필요한 것 같은데 뭐지? 그게 네피림이에요. 야, 뭔가 내가 위에서 떨어진 요걸 내가 제대로 만나면 되겠다 하는데 귀신을 만나요. 그게 네피림이에요. 네피림의 뜻은 히브리 말로 위에서 떨어진 자를 섬겼다라는 것이에요. 위에서 떨어진 자를 섬겼다는 겁니다. 그게 네피림인 겁니다. 그 네피림으로 인해서 사람들이요, 하면 할수록 뭐야, 하나님의 사람들이 사람의 여자들을 보고 사랑하였다. 굉장히 음란한 부분들이 막 성행을 한 거죠. 거기다가 여러분 악기 있잖아요. 악기. 그런 악기들을 몇 가지를 만들어 놓고 쿵짝쿵짝 쿵짝쿵짝. 뒤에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사람의 여자들을 사랑하는. 여러분, 그걸 하나님이 그냥 두지 않는 것이죠.
근데 그 배경에 있어요. 네피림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 창세기 11장에 뭐라고 돼 있느냐. 너무나 안 되다 보니까, 여기서 안 되다 보니까 우리가 그러면 합쳐보자. 그러면 힘을 합쳐보자. 우리 원네스 돼보자. 이렇게 우리 하나 돼서 우리가 진짜 하나님과 싸워보자. 이런 식으로. 그게 여러분 11장입니다. 여러분 지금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을 만나면 끝나는 문제가 하나님의 떠난 이후로 여러 가지 방법을 선택하고 결정하고 만들어가고 있더라고요. 하나님 떠나면 하나님 만나면 끝인데 하나님을 어떻게 만난지를 모르겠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모르겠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내가 잘 모르겠는 겁니다. 예배도 드려보고 창세기 6장에 네피림도 섬겨보고 같이 힘도 합해봤는데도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뭐냐? 문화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계 현장에 이 문화가요 쫙 퍼져 있습니다. 예배는 드리는데 종교생활하고, 예배는 드리는데 율법을 가지고, 예배는 드리고 있지만 이게 문화라고. 여러분 전 세계에 이게 쫙 이 흐름 자체가 쫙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니까요. 이 흐름 자체가 우리 안디옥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은 이 흐름 자체를 보셔야 된다니까요. 야, 이렇구나. 하나님을 떠난 이후로 사람들이 이 애굽에서 바둥바둥바둥바둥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허락하신 땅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애굽에서 바둥바둥바둥. 그러니까 이거를 뭐라 하냐? 서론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사람들이 이 서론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본론도 가보지 못해. 거의 80%의 기독교인들이 요 서론의 인생을 살다가 마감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더라고요. 본론도 아직 안 했어. 이거를 먼저 청산하고, 그래 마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돌보아 주신 땅에 내가 있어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 자체가 여기도 가보기도 전에 여기서 다 끝나버리는 것이죠. 여러분이 하나님이 돌보아 주시는 그 땅 위에 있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돌보아 주신다.
아멘.
하나님의 눈이, 하나님의 귀가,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들이 여러분 요 두 가지 해가지고 계속 여러분 왔다 갔다 하실 거라니까요. 헷갈리실 거예요. 그럼 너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애굽 땅에서 그럼 돈을 받아야 되는데 그럼 받지 말라는 얘기인가?
아니, 내가 지금 하나님 허락하신 땅이 뭐야, 그리고 늦은 비와 이른 비를 준다고 했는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할 수도 있다니까요. 여러분, 그런데 지금 거의 90%의 사람들이 여기에 다 안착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애굽에서 돈 벌잖아요. 그 돈 때문에 망합니다. 애굽에서 성공하잖아요. 그 성공하는 것 때문에 무너집니다. 여러분, 애굽에서 뭔가 재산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게 재앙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으로 빨리 온 사람이 누구냐? 여러분, 바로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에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그죠? 아브라함이 요걸 알았다니까요. 야, 내가 여기에서 있을 수 없는 사람이구나. 그래서 뭐라 하냐? 자기의 모든 기반 자체가 되어 있었던 갈대아 우르를 떠나, 우르라는 동네에서 떠나라는 것입니다. 그 동네에서는 너가 안 돼. 너 그 동네에서는 네가 살 수가 없어. 네가 그 동네에서는 될 수가 없는 사람이야. 그래서 하나님이 직접 아브라함을 네 갈대아 우르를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갈래? 라고 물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애굽에서 아유 저는 애굽에 있겠습니다. 그럼 하나님 애굽에 두십니다. 그냥. 아브라함한테도 물었죠. 너 거기서 떠날래? 라고 물었던 것입니다. 떠나야 돼 너! 이렇게 하지 않고, 강압적으로 하지 않고 너 떠날래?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우리한테도 동일한 건, 너 애굽에서 지낼 수 있겠어? 너 애굽에서 떠나볼래? 네 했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뭐라 하시냐? 너는 복의 근원이요 천하 만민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거야. 너를 혹시 욕하는 자가 있냐? 내가 알아서 할게. 너를 저주하는 자가 있어? 내가 그 사람 내가 알아서 할게. 너를 축복하는 자가 있냐? 내가 그 사람을 너한테 축복할게. 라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우리와도 동일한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나 애굽에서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 이 동네에서 이렇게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 돌보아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하셔야 내가 가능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여러분 그걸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갈라디아 3장 29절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 아브라함이 뭘 믿었다? 예수를 믿었다. 아브라함이 예수를 믿었다는 거예요. 갈라디아 3장 29절에 보니까 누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냐 했더니 예수 믿는 너희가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애굽 땅에서 살아볼래?
애굽 땅은 사라져요, 여러분. <laughs> 못 살았던 게 아니라니까요. 애굽 땅에서 말고 하나님이 보살피시는 땅, 글로 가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는 더 명확하게 저 가나안 땅으로 가. 내가 너에게 복을 줄게. 내가 너와 함께 할게. 내가 너를 지킬게. 내가 너와 함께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그래서 걱정을 하고 어디로 가느냐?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어디로 갔느냐? 애굽으로 갔죠, 다시. 아브라함의 애굽으로 갔다니까요. 왜냐면 거기가 좀 살 것 같거든. 하나님이 가나안 땅으로 가라 했는데, 하나님 지시할 땅으로 가라 했는데, 지시할 땅으로 가던 중에 거기에서 가뭄이 이렇게 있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돌 틀었던 거죠. 어디로? 애굽으로. 애굽으로 틀었습니다. 애굽을 틀었더니 거긴 더 심각해. 다시 하나님께, 하나님 다시 제단을 쌓고, 하나님 나에게 알려주십시오. 하나님 알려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정확하게 좀 알려주십시오. 라고 해서 창세기 13장 8절에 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하였다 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처럼 우리를 부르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땅에서 있을 수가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그 돌보신 땅에 있어야 되는 것인데, 여러분 애굽에 만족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딱 결단을 하는 시간이에요. 하나님, 내가 애굽에서 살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이 돌보아 주시는 내 땅에 안착해야겠습니다. 내가 애굽으로 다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돌보아 주신 땅에 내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라고 여러분 결단할 때 하나님은 연초부터 연말까지, 여러분, 여러분에게 있어서 오늘 당장 하나님 딱 바꿔 가시는 것 같죠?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오늘 딱 가서 아, 하나님이 내 돌보신 땅 갑니다 하면은 짠 하고 우리가 느낄 만큼 보여주시냐? 그것도 하시겠지만 연초부터 연말까지 한번 볼래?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작부터 너가 그 결정을 내린 그 시간부터 곧 끝날까지 한번 볼래? 내가 어떻게 하는지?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너 결단하고 결정하고 그 했던 것을 내가 그거를 어떻게 확인시켜주냐? 연초부터 연말까지 볼래? 라고 얘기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안 해도 됩니다. <laughs> 이거 애굽에 있어도 된다니까요. 하나님, 나는 애굽을 선택하겠습니다. 아, 그래. 그러면 거기서 돌도 갈고 거기서 얻는 소득으로 네가 살아봐. 근데 이 땅도 있단다 라고 얘기해요.
내가 돌보는 땅도 있단다. 연초부터 연말까지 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또 뭐라 하시냐? 하나님이 돌보시는, 여러분 구약에서는 거의 땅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돌보시는 땅. 그러면서 뭐라고 하느냐? 신명기 11장 13절에부터는 얘기하죠. 그렇죠? 뭐라고 하느냐? 너는 마음을 다하고 여호와를 사랑하라. 뜻을 다하면 섬겨라. 너희의 땅에 이른 비와 늦은 비로 적당할 때를 내리시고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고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에 나게 하시고 내가 먹고 배부를 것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15절에 배부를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신명기 말씀을 강해했던 모세가 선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었을까요? 진짜 실적으로 가나안을 갔다니까요. 들어갔잖아요. 가나안에 들어갔는데 믿었을까요? 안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왜? 가나안에는 이미 정착해 돼 있는 사람들이, 정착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정착을 했는데 어떻게 하냐? 곡식을 쌓아두고 있는 거예요. 저기다가 이렇게. 여러분, 유목 생활을 하던 사람하고 정착을 해서 이런 여러 가지 재산들을 모으고 있는 사람들하고 차이가 다 보이잖아요. 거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이 확 뒤집어지는 거예요. 이야, 저렇게 하는 거구나. 애굽에서 나와서 그 가나안을 딱 봤더니 진짜로 그 가나안 사람들이 대단해 보인 거예요. 왜? 자기네들은 유목 생활하다 만나와 메추라기 이렇게 늘 먹다가 하나님 주시는 그 만나를 계속 먹다가 하나님 메추라기 먹다가 정착해야 되어 있는 그 가나안 사람들 딱 보니까 와, 대단해 보이는 거죠. 자기 집에 막 쌓아놓고 막 쌀이 막 쌓아놨어. 막. 그리고 농사도 막 기름지게 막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를 봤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이 확 뒤집어진 거죠. 여러분, 그 부분들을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돌봐주신 땅에 너가 있을래? 라고 말씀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세계 선교 대회죠. 우리가 세계적으로 우리는 지금 나경원 선교사님 베트남에 또 우리 김세중 캄보디아 선교사님 이 두 분을 저희가 섬기고 있습니다. 또 그분들을 놓고 우리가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와 별로 연관도 없는 것 같고 우리와 한 것 같은데 우리 교회는 237 나라와 5천 종족을 놓고 기도하는 교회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교회를 놓고 세운 이 목적도 그 이유 때문에 하나님이 세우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예배가 마치고 나서 연이어서 또 우리가 세계 선교에 대한 메시지를 다 받을 때 우리 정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이 돌보아 주신 땅 가운데 있는 여러분이 정말 세계 선교를 향하여 오천 종족을 향하여 정말 우리 선교사님들을 기도하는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래서 어디에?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다 있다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다 있다.
아멘.
모두 있냐? 지혜, 지식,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불신자들이 못 찾아내도록, 여기 하나님의 돌보신 땅에 있는 사람들만이 알아내도록 우리에게 요 키를 우리에게 다 주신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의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 복이 임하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 직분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게 하심과 우리 성도들에게는 감추어져 있었던 것을 나타내시는 하나님, 골로새서 1장 27절에는 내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서 드러나시는 은혜가 있는 한 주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감추어졌던 것들을 드러내시는, 확인시켜 주시는, 보여주시는 은혜가 있는 한 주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